맞지? 지금 11명 맞는지 세어볼래? 어.
나이스.
태우 너 거다. 태우 너 거야. 천천히 해, 천천히. 네가 이겨, 네가 이겨. 네가 이겨.
Nice nice nice. 까비.
넷.
귀 아파요.
나도 되는데 앉아 앉아. 서 있으면 안 돼. 아니 옷을 입던지. 앉아야 돼 앉아.
응?
뭐야 이거? 막아 막아. 됐다. 오케이 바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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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김조 김조. 끊어 끊어. 천천히. 화이팅! 화이팅! 됐다. 김태우.
까비. 파이팅!
아 뭐야? 뭐라는 거야? 상대팀
저게 이동? 이동 없어가지고.
공 어디 있어? 공이 어디?
근데 그거 내가 거기서 점프.
아, 저.
현우 형은 요 발목이 돌아갔어. 그러니까 이게 그 플라잉 그거 하다 플라잉 디스크 하다가 점프했는데 살짝 잘못해서 이게 이렇게 막 옆으로 들어갔어.
무릎 여기 있는데 발목 여기 있었어.
아, 지금 그거보다 더 심한. 그리고 여기 있는 그래서 그냥 보면 여기 살짝. 그래서 저 형 가면서 PTSD 온다고.
22번.
우리 4강 우리 학교에서 안 하잖아.
나 경기고에서 안 돼. 경기고 12시 반에.
우리는 아픈데.
몰라 나도. 어 이제 다 같이 가는 거야. What the fuck? 근데 아니 드리블밖에 없어. 보면은
아,
상대가 찬 거잖아.
빨대 살짝 되는
그때 맞았네.
잡아 잡아 말해. 붙는다 붙는다. 앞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저 인데. 태우 형? 나 태우 형 전에 여기서 갈비뼈.
주호 형 그건 갈비뼈고 현우 형이
일단 수비만 빡세게.
아니 그런 거를 막 그런 거.
10번이 제일 맞기 쉬운데 못 막혀.
아, 10번 뒤 근데 잘 치긴 해.
김태우 너 거다.
얘랑 연애 아니야 이제.
김태우 너 거다. 뛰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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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야씨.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됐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10번 10번 준다.
아 근데 10번 다리만 안 뻗으면 돼.
나이스.
나이스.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뭐야? 어?
야, 근데 10번 드리블 잘 치긴 잘 치는데.
어, 10번 잘해.
누구 한 거야? 김조 화이팅!
김주호 화이팅. 김주호 화이팅.
쟤는 근데 팬텀을 개 맛있어. 팬텀.
와, 나이스.
아니 시키는 모든 애들 다 한 번씩. 말해 말. 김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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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우.
아.
천천히 천천히 김태우 다시 와봐.
아.
말 말. 뒤 뒤 뒤.
뒤에 뒤에 뒤에.
에 파울.
풀파워 아니야 이거? 태우 형 여기 라인 넘어서 뛰는데 태우 형?
발 떼졌는데. 저 있어. JKS 나와. JKS 나와. 그거 있어.
가라스 때려 안 돼.
뭐 공 어디 있어?
맞아. 그 가스에 그 치달 그냥 한 바퀴 돌아서 나와. 그 배.
라인 넘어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 진짜 빨라야 되네.
어. 약간 배주환이 하면 진짜 돼.
너
뭐 이에서 뭐야 다시 왔어. 천천히 해 천천히. 그렇지. 안 불렸어.
오케이 완전 좋다. 나이스.
다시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실수한다.
김태훈 화이팅.
잘 갔다.
아, 태훈이 화이팅 아니야?
야, 수비만 잘해도 돼. 수비만 빡세게.
자, 라인 잡고 공간으로 공조 잡고 우리 점유율 없다.
진짜 재현이랑 다를 게 없어. 저 롱킥이야 그거잖아. 들고 자는 건 다 잘해.
나이스.
들고 자는 건 못하는 거 나 못하는데. 근데 보면은 걔 저거밖에 안 해. 너 거다 김태우 너 거다. 다시 김태우 가.
둘이 가.
천천히 해, 이기면 돼. 나이스 됐다.
아.
나이스! 집중 코너!
여기야 레.
선우 화이팅! 보여줘, 보여줘!
뭐야?
보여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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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선우 형 봐야 돼, 선우.
됐다. 됐다.
왔다!
아!
아, 옆통수에 맞춰.
나이스!
이대 화이팅 잘하고 있다.
집중해. 뭘 해야 되는지 집중하라고.
까비. 짧아 짧아. 뭐야? 18분. 짧아 짧아. 쟤 나랑 헤딩. Nice nice nice.
잘 나왔다.
이런 거 상대편이면은 조금씩 굴려줘야 되는 거지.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사람 모아야 돼.
어? 골키퍼 그냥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1대1 찬스 났어. 근데 눕길래 내가 이 새끼 붕 갖다 박았어. 둘 중에 한 명은 뒤지잖아. 근데 약간 재영이 몸싸움에서 아 이거 내가 좀 질 것 같은데 했는데 제가 난 그렇게 안 아팠어.
21번이 성빈이 포지션이구만.
난 발로 굴어가지고.
오!
와 뭐야? 됐다. 아니 없어 없어 없어. 나! 저기서 왜 패스해?
아, 다행이다.
뭐하냐?
저기서 지가 끝내야 되는데.
쟤는 골대한테 크로스를 날려.
그러니까. <laughs>
화이팅!
야, 볼보이한테 패스한 거네.
아니, 원래 보통 저거 지가 끝내는 게 맞네.
아골 먹힐 뻔했다.
네, 위험했죠 이거.
아, 영상 진짜 맞기만 하면 되는데 이걸.
근데 잘 찼으면 위험했어요.
범수가 찼으면 들어간 거야. 천천히 해. 됐다.
나이스! 야, 김태형 헤딩 깔끔하다.
뒤로 밀으면 안 돼. 왜 뒤로 왜 줘?
박선민 앞으로 앞으로. Nice nice nice.
아, 까비 까비.
오케이. 방금 아니요 오른발잡인데 어떻게든 잘라고.
파이팅!
순간 스피드만 빠르지. 그렇지.
나이스!
가야 돼.
까! 까! 까!
18번 진짜 잘해.
까! 나이스 나이스.
제 2학년이에요.
걷어냈어 걷어냈어.
18번은 2학년. 2학년 쟤는 진짜 잘하거든요. 제가 전담 마크 잘 잡았어요. 근데 이게 내가 뭐라 했냐면은 붙지 말라고 한 다음에 애들 아무도 안 붙어.
정욱이한테 18이야.
제가 방금
18새끼였어. 나이스!
나이스!
야, 깔끔하다.
나이스!
야.
김민수 너 거야!
야, 정욱이 형 깔끔하네. 역시 18새끼.
화이팅!
야, 정욱이 아까 깔끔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잘했어.
그만 기억해.
와.
집중해서.
이제 집중해줘. 그런 생각하면 너 나중에
나이스. 아니야, 아니, 말해. 말하자, 말하면 돼.
뭐야, 뭐야, 뭐야.
10번 막아. 아니, 얘 전담 마크만 하면 돼. 전담 마크야. 얘네 롱 안 돼, 롱 안 돼.
나이스!
나이스. 그냥 됐다.
박현우! 박현우!
아, 파울, 파울. 파울.
서지민은 아닌데 박현우 맞는 것 같아.
근데 왜 이거 안 들어?
오, 나이스.
야, 박상윤.
깜치 아 바로 누워, 바로 누워.
박상윤.
에이,
체인지.
존나 침대 축구.
체인지.
에이, 존나게 침대 축구.
공 따라가면서 뛰면 돼. 응.
그니까 준호 아니면 일어나라.
왜 뭐 시몬스야?
심판 이제 개준호급 아니면 이제 안 쳐준다.
심판 눈 높아졌다. 야, 심판 눈 높아졌다.
아, 이런 걸로 눈이 높아져.
너 별것도 아니었네. 호들갑 족질이네. 에이. 야야야야야. 걷어냈어, 걷어냈어.
안 나와 있어.
도훈이 보여줘? 도훈이 롱킥? 도훈이 롱킥?
예준이 밑으로.
아, 안 하네. 바꿔냈다. 나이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야, 록현이 뭐야?
말해.
그 뒷다리가. 그 뒷다리가.
야, 롱다리 뭔데?
야, 미드에 너무 없다. 미드 지켜줘야 된다 좀. 점유를 못해. 미드가 더 줘야 돼.
어.
야, 근데 정수 오늘 수비 좀 잘하네. 잘 막네. 그렇게 아까 헤딩, 그렇게 아까 걷어낸 것도 그렇고 잘.
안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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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좋아 좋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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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붙었다. 중앙 주면 맞대 지금.
할 수 있다. 화이팅! 그렇지.
야, 정욱이 오늘 잘 때, 되게 잘했다.
그러니까 중앙 주니까 다 걸리잖아. 사이드도 치고 가든지 올리든지.
야, 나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중앙 주면 안 돼. 다 끊겨. 역습 때.
야, 그 안은서가 먹었던 거야. 근데 김예준이 원래 안 주면 먹이려다가 얘 안 먹어서 니준 거야. 야, 지금 재현이 지금 울고 있는 거 아니야? 화장실 가서. 재현이 같이.
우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나 화장실 좀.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지금 내일 가야 돼. 학교 끝나고 가. 어? 2주 동안 안 와?
왜 수술 때문에?
나중에 이제 수행평가 끝났다고 막 해야지. 야, 2주면은 고기대 한참 진행 중일 때 아니야? 어제 안 던진다고 가져왔어.
뭐가 이거?
아,
등이 단단해.
맞아.